신캐릭터 담연 성능 스펙 분석 및 리뷰 시작합니다. 담연의 기본적인 스펙은 정말 좋은 편입니다. 분노,
아버지가 원하는 나로 살자.
일어나는 모션, 리스폰,
결과가 중요한 거.
뭐 하나 빠질 거 없이 최상위권 캐릭터죠. 정말 빨라요. 근데 공식 홈페이지 캐릭터 정보를 보니까 특이한 점이 하나 있었어요. 벌통 시간, 감전 시간, 그리고 스턴 시간이 다른 캐릭터보다 짧다고 표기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측정을 해봤습니다. 먼저 밟기 스턴과 벌통 스턴. 제 측정 기준에서는 시오와 차이가 없네요. 감전 시간도 차이가 없습니다. 분명 수치상 영 점 삼사 초 정도의 차이가 나면 인게임 내에서도 차이가 날 텐데 측정했을 때 오차를 감안하고서라도 영 점 삼사 초라는 차이는 없었던 것 같네요. 점프력은 낮은 편입니다. 블럭하드 계단을 일 단 점프로 못 올라가는 거 보면 아무래도 hitbox가 작기 때문에 안 되는 것 같네요. 담연에 대한 전체적인 평가를 내려보자면 굉장히 좋은 캐릭터 같아요. 모션도 간결하고 깔끔해서 처음 썼을 때 불편한 느낌은 없었고 점프력이 낮다고는 하는데 요즘 테런에서 높은 점프력이 요구되는 블럭 시리즈 맵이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도 아니고 요즘 알같이 모션 깔끔한 캐릭터를 선호하는 걸 감안했을 때 캐릭 기본 스펙도 좋고 모션도 깔끔하고 hitbox도 작은 담연 또한 주류 캐릭터가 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테런의 오피셜에 오류가 없는 거라면 장애물 극복 시간이 빠른 캐릭터는 당연히 테런에서 유일하기 때문에 시오네를 제치고 스펙 방면에서 일 위 캐릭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